이제 상처를 좀 내라. 상처가 지나가면서 명을 액땜을 해라.
음,
이런 수가 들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올해 수전에서는 아프셨던 분들도 건강을 회복해라. 괜찮게 흘러가는 운이고, 몸의 기운의 순환은 올해는 오히려 더 잘 되고 그런 해운년이지.
음, 음.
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육십이 세 되는 소띠분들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일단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성격이나 특징, 살아온 환경은 어떤 환경에 살아왔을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분들 대부분 조상의 가물을 많이 받는다.
음,
그러다 보니까 조금 사연이 많다. 구절이 많다. 그리고 소띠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난 진짜 소가 평생을 일을 해야 되노.
음, 음,
나는 왜, 어, 왜 이렇게 부모 덕도 없고 인덕도 없어서 나는 왜 이렇게 평생 내가 스스로 이렇게 일어나야 되고 남들은 부모도 잘 타고 나고 막 이런 소리 하면서 사셔야 되는 분들이 많아.
음,
그리고 이, 이분들은 또 자식궁에서도 조금 애로가 많고, 어, 조금 그래.
음. 좀 풍파가 좀 많, 많네요.
음, 많은 띠 중에 나이 중에 하나지.
아, 이분도 어떻게 초년이나 중년은 좀 어떻게 사신 분들이 좀 많아요?
어, 초년에는 뭐 우리가 밤낮 없이 일을 해야 된다.
음, 음,
막 이렇게 왜 이렇게 조금 사는 게 힘이 들까 이 소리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 많고, 남자분들은 이제 지금에서는 그렇지만 이제부터는 조금 우리가 말하면은 이제 말년을 이제 접어들잖아.
음, 네.
그러면 이런 분들은 이제 귀농을 하시는 것도 나는 괜찮게 추천을 하거든. 귀농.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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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 이제 산도 있고 물도 있고 이런 곳에서 어 그래야지만 경, 건강수도 조금 회복이 되고 순환이 잘 되고, 이런 분들은 산을 조금 가까이 하면 좋거든.
음, 음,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이 가장이 돼서 사는 경우도 많고, 가정을 이루면서도 여자분들이 가정, 가장이 되어가지고 대주 역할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네, 음,
근데 이제 전문직 이런 것들 있잖아.
음, 네,
그런 것들을 하셨다면은 이제 남자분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명성을 얻고, 그리고 교편대를 잡아라 막 이런 분들도 많으신데, 그거를 못했다면은 남 밑에서도 일하기 힘드니까 이분들도 직장의 고락이 조금 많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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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럼 올해 이분들 임인년의 운세는 어떨지 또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어, 이분들의 임인년의 운세는 그렇게 막 확 핀다 이 소리도 못 하겠고, 아, 안 좋다 이것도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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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들은 괜찮아, 무난해. 이제 삼재팔란이 다 나가셨어, 그치?
음,
삼재가 나가시다 보니까. 근데 삼재 때 솔직히 작년 수전에 어, 이분들도 조금 수, 이렇게 나이가 드셨으니까 수술을 했다든지 이런 분들도 좀 덜 있을 거거든.
음, 음,
왜냐 몸에 이제 상처를 좀 내라. 상처가 지나가면서 명을 액땜을 해라.
음,
이런 수가 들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올해 수전에서는 아프셨던 분들도 건강을 회복해라. 괜찮게 흘러가는 운이고, 몸의 기운의 순환은 올해는 오히려 더 잘 되고 그런 해운년이지.
음, 음. 음.
응,
그러면 육십이 세면은 정년퇴임을 앞두고 있는 나이잖아요.
응, 응, 응.
그러면 이후에는 좀 어떤 어떻게 조금 살아가는 게 좀 좋게 보이시는지.
근데 나는 이분들의 노후는 나쁘지 않아. 난 나쁘게는 보이지 않거든.
음.
왜냐면 육십이 세의 이 소띠분들은 그래도 내가 문서는 집은 가지고 있어라.
음. 음.
이런 분들은 나는 있다라고 보이거든.
음.
이분들은 대부, 대다수가.
음.
응? 그리고 나는 오히려 여자분들이, 남자분들도 이분 고집세대 이 소띠분들하고 사시는 분들, 아, 나 속 천불난다 이 소리 나올 수 있거든.
음. 음. 네.
어? 근데 여, 남자분도 고집세지만 여자분들도 은근히 고집세다. 여기서 점사 봤을 때 대부분 뭐 고집세라면 인정하시는 분 아무도 없습니다.
음.
근데 나는 이분들한테 이 고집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나가 있다라고 또 볼 수 있다는 거지.
아.
그리고 이 신축생분들이 노력, 노력파. 진짜 뭐 살기 위해서는 뭔가를 다 하시는 분들, 뭐 잡일이고 뭐 이런 것들도 다 마다 안 하고, 특히 여자분들 극과 극을 좀 달려 나눠 분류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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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모님 들으, 소리 들으신 분들도 많아.
음.
근데 또 혼자 살면서 자식을 거늘, 자식을 건사하고 혼자 살면서 또 막 그렇게 사시는 분들도 있고, 이분들의 극과 극을 좀 나뉜다고 봐야 돼.
그러면 마지막으로 육십이 소띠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한 말씀 해주시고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음, 이분들은, 어, 어, 이분들은 올해 문서운이 있습니다.
음.
내가 이제 만약에 뭐 노후를 위해서 여기서 이제까지 이제 뭐 잘 살고 도시에서 잘 했다가 귀농을 하겠다, 아니면 조금 편한 곳에 가서 좀 살겠다, 요렇게 하시는 분들 이동수 변동수 있고, 내가 좋은 문서를 잡을 수 있는 기회는 들어오셨다는 거.
음. 음. 음.
이분들 앞으로도 나는 뭐 괜찮게 사신다고 봐.
어.
응, 그렇기 때문에 금전에 그렇게 막, 막, 뭐, 어, 동네방네 돌아다니면서 초년에는 조금 고생하셨다 하더라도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제 막, 어, 그렇게 다니시는 건 없다라고 보이거든. 남한테 손 빌리, 손 벌리고 이런 것들은.
음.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노후도 괜찮으시니까 조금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